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백십칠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만백성 기뻐하여라 하늘의 성화가 저 마귀 권세 이기고 우리를 구했네. 구세주 탄생하심을 다 함께 기리세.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양치는 목자들에게 한 천사 나타나 그 전한 기쁜 소식은 이 세상 구원할 하나님 독생하심을 탄생하심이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그 천사들이 전한 말 무서워 말아라. 동정녀 몸을 빌려서 주 탄생하셨네. 저 하늘의 영광 영광 땅에는 평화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우리 합심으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을 축복하고 또 함께하는 모든 식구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택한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주께서 명한 대로 입을 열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위하여 필요하여 기도하게 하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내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말씀하시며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시고 귀하신 하나님
귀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자손들이 다 그러했던 것처럼 아름다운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님의 살아갈 길을 주여 도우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는 주님 간구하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 심령과 생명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보살핌 진행할 때 세상을 온 귀한 신앙 사이에 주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귀한 가정이 아름다운 작은 천국을 이루어가는 그런 축복된 가정들이 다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귀한 주의 종들을 부르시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셨사오니 주께 영광 돌리는 귀한 아름다운 삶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그 귀한 아름다운 사랑을 누려가는 모든 가족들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기도하며 신앙생활 하며 항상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의 길을 세워나가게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시고 귀하신 말씀을 하나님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이 제단을 지키는 귀한 장로님 네 분을 주님 축복해 주시고 또한 귀한 여종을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이유를 모르지만은 귀한 여종을 주께서 사랑해 주셔서 저의 지체가 아름답게 주를 위해서 영광스럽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보호하시고 진로도 하나님께서 바르게 나타나게 하시고 역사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있는 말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시도록 합니다. 일 절부터 오 절 시작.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우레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이 요한계시록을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제 세 가지 재앙 가운데 처음에 인을 떼는 이제 재앙이 나오죠. 그 다음에 나팔 재앙, 세 번째가 대접을 땅에 쏟는 그런 재앙인데 그 중간 이제 중간 중간에 이제 이 삽입된 그런, 삽입이라면 좀 이상하지만요. 중간에 이제 중간 상태 그 광경을 이제 사도 요한이 보게 되는 거죠. 이제 그 중간에 이제 가장 우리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십사만 사천 명, 우리가 그 구원파들도 그 숫자를 씁니다만은 또 신천지도 그걸 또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호와 증인은 뭐 더 말할 필요도 없고요. 십사만 사천 명, 여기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십사만 사천 명 왜 이렇게 놨어요? 그러니까 구원받을 사람들은 십사만 사천 명밖에 안 된다. 그래서 자기들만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는 숫자가 꼭 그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뭐 열두 사도 뭐 열두 선지자 그 곱에서 자승해가지고 십사만 사천 명 이제 천을 이렇게 자승해서 십사만 사천 명 나옵니다만은 그 숫자가 꼭 숫자적 의미만을 여기서 주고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가 여호와 증인을 우리가 한번 생각, 우리나라에 한 오십만 된다고 그래요. 지금은 얼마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십사만 사천 명 이미 넘어섰잖아요. 또 신천지, 또 다른 이단 종교들은 거의 이걸 자기 이, 그 이제 교리에 주장하는 대로 우리는 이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반 이제 성도들이 뭐 유혹받죠. 그런 데서 교회 생활 잘하는 사람들도 이 숫자를 내 가지고 이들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잘 모르니까 예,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러고 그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단으로 넘어가는 사람이 새로 예수를 믿고 믿, 믿고자 해서 넘어간 사람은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사실 보면 거의 교회 다닌 사람, 뭐 하나님에 대해서 무슨 좀 이제 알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쪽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 명은 어떻게 보면은 이단들이 가지고 있는 덫이에요, 덫. 그래서 그걸 잘 이렇게 이해를 못합니다만은 우리가 이 십사만 사천 명은 오늘 이 본문도, 본문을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것이 한 숫자적인 그런 개념으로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 모두를 지칭한 것, 총칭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한번 보시, 보시겠습니다. 봤다 그랬죠. 내가 이 십사 일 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누굽니까? 사도 요한이 보았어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보라 어린 양, 어린 양 누굽니까?
어린 양이 누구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어린 양. 요한복음에 보면 그러잖아요. 사도 요한이 이미 성경을 기록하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하는 세례 요한이 말했던, 세례 요한과 이게 사도 요한은 다르죠. 이게 세례 요한이 말했던 그 어린 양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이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 벌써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세례를 이렇게 그, 그, 예, 세례 요한의 앞에 이렇게 예, 요단강으로 나올 때 세례 요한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기는 그걸 보았기 때문에 이 성경에 그걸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이 기록합니까? 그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랬어요. 시온산. 시온산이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루살렘에 가보면 시온 그 산이 있잖아요. 뒤에 그 산이 있는데 그 산에 섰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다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산에, 그리고 시온산에만 섰겠어요. 하나님의 영적인 그 세계에서 보는 것이니까 거기에 섰는데 그와 함께, 그와 함께 그랬어요. 그 어린 양과 함께 십사만 사천 명이 섰는데 그들이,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들의 이마에는 그랬어요. 인친 것이죠. 인친 것. 인쳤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도장을 박는 거예요. 인을 박았다라고 하는, 예? 인을 쳤다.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이름을 쓴 것이라. 아버지가 누구죠? 하나님의 이름을 쓴 것이더라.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말이 바로 그런 의미가 있죠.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핏값을 지불하셔서 속량했어요. 넌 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입 맞은 거예요. 입 맞은 거. 그래서 그 사람들도 입 맞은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그 이단들도 인을 쳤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도장을 찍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제주도 같은 데 가보면은 말들이 있습니다. 뭐 지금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전에 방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봄 되면 이제 내보내요. 그러면 이 한라산에서 막 이 쪼랑말들이 먹다가 가을 되면 어떻게 추니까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다 자기 말을 갖다가 이게 내 이게 방목을 하는데 제주도뿐만 아닙니다. 이제 예, 이, 이 말을 하는 사람 뒤에 보면은 그 엉덩이 보면은 도장이 찍혀졌어요. 그 화인을 찍거든요. 뜨거운 쇠, 쇠로 해가지고 자기 표시라는 도장을 딱 뭐예요? 찍어놓은 말에다가. 그럼 가을에 보세요. 다 말들이 이제 내려오니까 뭘 보고 찾겠어요?
예, 뒤에 이 화인을 맞았던 그걸 보고 자기가 다 찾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인 맞았다라고 하는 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불러서 믿음을 줘가지고 그가 믿음, 미-, 예, 믿었을 때 하나님은 영적으로 뭐예요? 우리에게, 우리의 영적인, 영적으로 우리를 갖다가 인친 거예요. 넌 내 것이다. 그래서 당신께서 마지막 세상의 모든 심판을 할 때 다 하나님께서 그 수를 안다, 헤아려 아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 같고 큰 우레소리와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그 거문고라고 하는 것은 이 우리나라 성경을 번역을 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문고 현악기지 않습니까? 그 거문고 소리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 거문고 타는 소리가 뭐 박연인가 그 거문고를 잘 탔다는데 빗소리와 같은 아주 이, 이 아름다운 소리를 내거든요. 그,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도 자기 그, 예, 나라에서 쓰던 그 현악기 한 종류인데 이 소리가 너무 아름다우니까 사도 요한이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거, 그 현악기를 갖다가 아름답게 하는 그런 소리와 같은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문고 그러면 우리나라 악기를 거문고만 생각한 게 아니라 당시 사도 요한이 살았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악기 이름이 뭔지 모르지만 우리나라가 번역을 할 때 거문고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 소리가 너무 아름다운 거, 타는 것 같았다 그랬어요. 타는 거. 타는 게 아니라 무슨 무슨 차 타는 게 아니고 그렇게 현을 뜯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소리가 소리가 같았다더라. 자, 삼 절에 보면 그들이 보좌 앞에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그랬어요. 그들이 누구예요? 십사만 사천, 그렇죠? 영적으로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 네 생물은 우리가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면 그 네 생물이 나오죠. 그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여기 보세요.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그랬어요. 이 땅에서 사는 선택된 백성들 그 모두를 총칭하다 한다고 하는 의미를 앞에서 지금 전제하고 있어요. 속량함을 받은. 그 다음에 보세요. 문제는 십삼만 사천 밖에는 그려놨어요. 이게. 사실 이거 번역상 이거 이게 이렇게 돼 있는지 원어를 제가 살피지 못했습니다만은 십사만 사천 명 밖에는 이렇게 앞에서 말하고 있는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 십사만 사천 명은 상징적 의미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능히 이 노래를, 이 노래가 무슨 노래입니까? 여호와를 높이는, 예? 우리가 이 그 성탄절 때도 우리 그, 예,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아시죠? 하나님의 그 천군 천사들이 갖다가 찬양을 부르는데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서는 그 기뻐하심을 입은 그렇게 했어요.
그 기뻐하심을 입은 그 사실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영접한 그 사람들이 누리는 기쁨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사건뿐만 아니라 그 사건이 오늘 우리 현실 속에 이루어지는, 말씀이 우리 속에서 이미 뭐예요? 성태되는 그런 이 과정을 보는 사람. 그래서 예수를 정말 구속받은 그런 이 은혜를 받은 성도들의 신앙의 삶이라고 하는 거는요, 기쁜 겁니다. 기쁜 거예요. 늘 즐거운 거예요. 그것이 바울 사도의 고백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라고. 항상 기뻐하라. 내가 너희들에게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럼 그가 그렇게 고난을 받는 현장에 있었는데 뭐가 기쁨이 있겠어요? 그리스도가 자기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걸 사람이 아유 목사님 뭐, 뭐 해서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주니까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자녀들이 와가지고 뭐 생일을 이렇게 해주니까 기뻐하는 그런 기쁨은 다 사라지는 기쁨이에요. 근데 주님이 내 안에서 주시는 그 기쁨, 그래서 아무리 곤고한 현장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내 안에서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은 뭐 어떤 사람들이에요? 주님과 함께 소통하는 사람들이에요. 환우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그렇게 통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그 통증을 뭐예요? 이겨내는 거예요. 뭘로? 주님이 자기 안에 거하시다는 거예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현장에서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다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 현장에서 아픔을 굉장히 지금 아파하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과 함께 소통하는 그런 이 관계를 갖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뭐예요? 초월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심방을 하고 우리가 사람들이 가서 환우들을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훨씬 더 우리보다 초월된 그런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무슨 이, 이렇게 뭐 그분에게 뭐 이렇게 위로의 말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안, 아니, 아닌 거죠. 바로 그 얘기예요. 노래를 했다. 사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했다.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했다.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이 음행했다라고 하는 말은 간음했다라고, 은행, 음행했다라고 하는 이 말이 뭡니까? 자주 나오죠, 성경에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록된 이 성경을 통해서 음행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신과 뭐예요? 짝하는 걸 말하고 있어요. 예? 양다리 걸치는 걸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신을 갖다 가서, 예? 거기 가서 구신도 믿고, 예? 저 길상사 같은 데 보면 매년마다, 매년마다 써놓습니다만은 아기 예수 탄생하는 그것을 축하합니다. 이렇게 써놔요. 불교에서. 근데 그거는 법정 스님이 가졌던 그런 어떤 사고예요.
근데 아, 그렇게 했으니까 불교도 우리 기독교와 똑같은 거다. 혹은 다른 종교도 똑같은 종교다. 그거는 음행하는 거예요. 간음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사도 요한이 후대에 오는 사람들에게 이 일이 이해하기 쉽도록 하나님께서 이에게 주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신자들은 뭐예요? 오직 종교가 하나죠. 하나밖에 없잖아요. 예수님만 우리가 믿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얘-, 얘기를 하고 있어요. 더럽히지 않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더냐? 어린 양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숫자적인 그런 개념으로만, 개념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 단체만 구원받은 사람들이라고 해서는 안 돼요. 오히려 그 사람들 보면요, 거짓말을 더 잘해요. 우리가 이번에도 보세요. 신천지 저 광화문 앞에 집회를 했죠. 한 이삼만 명 모였다고 그래요. 그 추위에 어떻게 그렇게 많이 모였는지 모르지만은 그 사람들 보세요. 자기들 기, 기, 기독교에서 공식적으로 자기 같은 그 분류의 종교다 인정해달라고 그 광화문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하고 있는 그 속셈들이 뭡니까? 다, 다 거짓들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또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아침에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그런 사람은 영적인 십사만 사천 명에 모두 포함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면서 바른 믿음을 갖는 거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묘한 신비한 이 말씀, 말씀, 말씀을 우리가 잠시 강해했습니다. 저도 잘 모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귀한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어린 양의, 에, 어린 양을 따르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되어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고, 세속에 있는 사람들의 그리고 세상에 바르지 못한 종교들의 그 이단들의 속임에 빠지지 않도록 주께서 우리와 함께 늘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함께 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